셋, 둘, 하나. 안녕하세요. 뭐라도 해봐야겠다 나실장입니다. 오늘 영상 촬영은 안 하려고 그랬어요. 이번 주에는 꽤 바빴거든요. 영상 촬영도 하나 했고, 편집해서 납품도 하나 했고, 사진 촬영도 하나 하고, 재촬영도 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바쁘고 정신없어서 영상을 안 하려고 했다가 날짜로는 2023년 9월 8일 소니의 새로운 full frame 미러리스 알파 7CR까지 발표가 되면서 지난주에 소니의 알파 7C 마크 2하고 오늘 알파 7CR의 발표까지 해가지고 바디의 소프트웨어 펌웨어는 업데이트를 안 해주고 새로운 바디를 내는 식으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소니의 새로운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가 발표가 돼서 모임 하나 하고 오는 길에 차에서 그걸 좀 들으면서 왔어요. 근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카메라를 오늘 켰습니다. 저는 소니 카메라를 꽤 많이 썼어요. 알파 7 마크 3도 그렇고 그 전에 알파 7 S2도 썼었고, 그리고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카메라, top view 찍고 있는 카메라까지 모두 소니 바디예요. 알파 7C도 사용했었고 FX30도 쓰고 있고 알파 1도 썼었고 FX3도 썼었고, 소니 카메라를 실제적으로 사용해본 소니 유저로서 저의 경험치가 있으니까 조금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은 컴팩트한 바디에 3300만 화소 알파 7C 마크 2와 알파 7 R5의 센서를 이식한 알파 7CR이라는 두 개의 바디가 새롭게 나온 겁니다. 기본적으로 알파 7C라고 하는 compact form factor, 컴팩트한 폼 팩터 자체가 알파 5000 시리즈, 알파 6000 시리즈에 있었던 고 경박단소한 바디에다가 기존에 있던 알파 7 마크 3를 넣었었던 것이 최초의 시도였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나왔던 바디들 중에 뭐 FX3라든지 ZV-E1, 카메라 중앙에 있는 뷰파인더를 제거하고 한쪽 구석에 작은 사이즈로 넣고 그립도 좀 작아지고 바디 전체적으로 좀 작아지는 폼 팩터예요. 짐벌에 올렸을 때도 걸리는 부분이 없고 바디의 무게도 가벼워져 가지고 이제 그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기본적으로 뭐 알파 7 마크 4나 R5에 있던 셔터 스피드가 낮아졌다든지 싱크 속도가 낮아지는 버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런 바디를 즐겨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옛날 카메라 중에 레인지 파인더 같은 느낌도 나고, 소니의 RX1이라고 했던 그 바디가 있거든요. 렌즈가 교체되지 않는 full frame 바디인데 그 카메라는 심지어 신제품이 나오지 않는데도 그 카메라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경박 단소한데 화소가 늘어났으니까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겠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그리고 화소가 늘어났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 있겠죠. 기존의 소니 미러리스들이 기본적인 바디들이 꽤 오랫동안 2400만 화소를 유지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다른 브랜드들의 미러리스 바디들도 2400만 화소로 꽤 오랫동안 고수를 했어요. 대부분이 소니에서 제작 생산하는 엑스모어라는 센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센서에 어떻게 보면 가장 핏하게 가성비가 좋은, 노이즈도 어느 정도 잡고 화소도 어느 정도 잡고 가격도 어느 정도 잡는 그런 센서가 2400만 화소가 마지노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알파7C 마크 2는 3300만 화소, 알파7CR은 6100만 화소, 알파7 마크 4의 센서와 알파7 R5의 센서를 집어넣은 거죠. 기본적으로는 다 4K 영상이 촬영이 돼요. 그런데 알파7 R5 같은 경우에는 8K 24p 촬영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알파7CR이 바디가 좀 작아지면서 발열에 대한 문제를 해결을 못했는지 8K 24p를 뺐더라고요. 그리고 알파7 마크 4의 센서를 사용을 하는 알파7C 마크 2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영상이나 사진적인 부분에서는 비슷한 활용성을 보이더라고요. 4K 60p를 촬영을 할 때 S35, 그러니까 1.5배 crop이 되는 상태에서만 4K 60p가 촬영이 되는 것도 같아요. 그리고 알파7CR 같은 경우에는 1.2배 crop에서 4K 60p가 촬영이 된다는 점도 알파7R하고 비슷한 부분인데, 같은 4K 30p다, 뭐 같은 4K 60p다 라고 하더라도 픽셀 binning이 되는 구간이 달라요. 소니 같은 경우에는 oversample 촬영을 하게 되는 그 구간에서는 jello 현상이 심합니다. 4K 이상의 사이즈를 4K로 압축을 하면서 이 센서나 아니면 프로세서에서 읽게 되는 속도가 조금 느려진달까? 그래서 oversample 촬영을 하는 그 구간, 알파7 C2나 알파7 마크 4 같은 경우에는 full frame 구간에서 oversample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full frame에서 4K 30p를 찍을 때 데이터를 읽는 속도가 느려져서 jello가 되게 심해져요. Full frame에서 동일하게 그러니까 full frame에서 동일하게 4K 30p가 촬영이 된다고 하더라도 알파7 C2하고 알파7 R 같은 경우에는 픽셀 binning이 되는 구간이 다르고 60p가 됐을 때 oversample 되는 구간이 달라요. 이 두 가지를 잘 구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4K 30p가 촬영이 되는 구간에서 젤로가 심해지는 카메라가 있고 4K 60p가 되는 구간에서 젤로가 심해지는 바디가 있으니까 그거는 좀 구분해서 영상을 촬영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전에 알파7C가 나왔을 때도 그랬었는데 알파7 마크 3에서보다 개선됐던 점은 분명히 있어요. 사이즈가 작아졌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4K 30p, 4K 24p에서 무제한으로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해줬던 거, 그런 것도 기존의 알파7 마크 3에서 개선된 점이었었거든요. 아마 AF 관련된 부분도 AI 유닛이 들어간 게 기존의 마크 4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개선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알파7 마크 4가 나온 게 1년 정도가 됐습니다. 그 당시에 발매가가 300만 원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픈마켓에서 260만 원, 70만 원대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새로 나온 알파7C 마크 2의 가격이 269만 원으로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알파7 CR 같은 경우가 379만 원으로 발표가 됐어요. 심지어 알파7 R5 같은 경우는 중고 가격으로 하자면은 새로 나오는 알파7 CR하고 그렇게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기존의 알파7 마크 4나 R5의 오픈마켓이나 중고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laughs> 가격 차이가 새로 나오는 바디가 발매 가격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알파7C 마크 2나 알파7 CR을 노리시는 분들은 그렇게 급하게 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예판이나 공식 판매 같은 경우는 금방 재고가 떨어질 테고, 또 오픈마켓이나 용팔이들은 웃돈을 붙여가지고 또 판매를 하고, 개인 구매자들이나 업자들도 예판 물건을 구매를 하고 웃돈을 붙여가지고 미개봉 신품이다 그러면서 판매를 할 게 분명하기 때문에 급하지 않으시다면은 좀 시간을 갖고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바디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막 매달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렌즈보다 바디가 더 자주 발매되거든요. 금방 신제품 나오고 금방 중고 가격 떨어지고, 제가 알파7C를 구입을 했을 때도 가격이 200만 원이 넘었었어요. 심지어 시간이 좀 지나서 190만 원대, 180만 원대까지 가격이 떨어지다가도 코로나 때 소니가 공장을 폐쇄하면서 가격이 막 300만 원까지 오르고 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신제품들을 계속 내놓고 코로나 때 못 내놨던 카메라들에 대해서 사이클이 더 빨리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올해 2023년에만 발표된 바디만 해도 4개, 5개거든요. 이게 <laughs> 소니의 바디 펌웨어다. 그렇게 농담처럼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알파 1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신품가가 690에서 700만 원대까지도 하는데 펌웨어 업데이트를 안 해주고 있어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유튜버들도 그렇고 불만이 많더라고요. 새로 바디를 사라 <laughs> 그런 의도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새로운 디지털 카메라가 나왔다고 해서 거기에 환호하는 시대가 아닌 것 같아요. 예전에는 새로 카메라 나오면은 많은 카메라 동호인들이 좋아하고 막 커뮤니티 활동도 열심히 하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뭐 새로운 카메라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좋아한다기보다도 오히려 이제 새로 스마트폰이 나오면은 거기에 대한 사진 성능에 대해서 거기에 열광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진이나 영상을 업으로 하시는 그런 분들, 완전 하이엔드급의 바디를 쓰지 않고 그런 미들급, 풀 프레임 그런 미러리스 바디들로 영상이나 사진 촬영을 하시는 그런 사진 작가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새로운 바디를 그렇게 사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손에 익숙해진 바디를 더 많이 써요. consumer 바닥이라고 해야 되나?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미러리스를 안 쓰는 작가분들도 많아요. 아직도 DSLR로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DSLR이 뭐 2400만 화소를 넘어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다 앨범 제작하고 다 포스터 제작 가능합니다. 예전에 600만 화소급으로도 잡지에 사진 납품하고 그랬었어요. <laughs> 뭐 센서가 어떻게 더 좋아졌다 그런 것들은 사진을 작업하는 사람의 어떤 작업 관용도나 바운더리를 넓혀준다는 차원에서는 조금 좋은 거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장비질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laughs> 소식이겠다. 더 좋은 성능의 바디, 더 작은 사이즈의 바디가 나오는 만큼 기존의 사진을 촬영을 하시는 분들한테 더 편리해진 것도 있겠고, 더 크리에이티브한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숙명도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카메라가 발매될 때마다 그런 생각들을 해요. 아무튼 소니에서 또 새로운 카메라 바디가 나왔으니만큼 용도에 맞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예약 구매나 공식 판매 루트 저렴한 곳 찾으셔가지고 지르는 곳에 빨리 달리시길 바라겠고요. 소니 카메라를 7대 정도 사용해본 입장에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어떤 비교라든지 어떤 뭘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답할 수 있는 만큼은 댓글 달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부탁드려본 적이 없는데요. 구독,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